여기 있는 모든 상품군들이 저희가 바로 쿠팡에 올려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품들인 거예요. 제품을 찍고,
두 장 정도 찍으면 되는 거예요?
예, 앞뒤로 두 장 정도 이렇게 찍게 되면은 상품을 바로 올릴 수가 있고, 아까 찍었던 상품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나오고요.
음.
배경 제거를 누르시면 누끼가 바로 따집니다.
오, 이렇게만 하면 된 거예요?
예, 누끼로만 하셔야 돼요.
이분도 아까 누끼 따신 것처럼 그렇게만 했네요.
예, 맞아요. 쿠팡의 한 개 옵션이 만 천육백십 원이고 네이버에서 판매되는 가격대가 사천삼백오십 원인 거를 아실 수 있으세요.
최근 한 달 매출이 일억 사천오백만 원이네요.
네네.
자, 일단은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생산직에서 일을 하다가 리셀이라는 인터넷 쇼핑몰 방법을 알게 돼가지고 수익을 보고 퇴사까지 한 자영업자라고 합니다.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나이는 구십일 년생이요.
구십일 년생.
예.
그러면은 생산직 하시다가 이제 온라인 쇼핑을 도전하신 거예요?
네네. 자동차부터 자동화 라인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쪽이면은 무거운 거 많이 들어야 되고 기름 묻고 그런 건가요?
맞아요. 예, 제가 원래 이십 대 때는 일 인 치킨집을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포장 판매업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암이 걸린 거예요.
아,
갑상선 암이. 그래서 이제 수술하고 오니까 코로나가 터져버린 거예요. <laughs> 그 순간에 그만두고 당장 먹고 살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들어가게 된 게 이제 공장이죠.
공장 퇴사는 몇 개월 전에 하셨어요?
공장 퇴사는 딱 사 개월 됐습니다.
사 개월 차라고 하셨는데 지금 수익은 얼마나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지금 한 달 된 거거든요. 퇴사부터. 그때부터 한 일억 나온 거고 매출이.
아, 매출이 일억이요?
예, 다 빼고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천에서 삼천만 원 버시는 거네요?
그쵸.
사 개월 만에. <laughs> 그럼 일단은 어떻게 하시는지 옆에서 볼 수 있을까요?
그쵸. 예. 아, 그럼요. 올리브영을 가실 건데 요즘 이십, 삼십 대 트렌드가 모여있는 장소가 바로 올리브영이잖아요.
그쵸, 올리브영 뭐 전국에 다 있으니까.
그쵸. 여기에서 잘 팔리는 제품들은 온라인상에서도 잘 팔리는 제품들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시장 조사를 먼저 일 차적으로 하고 이 제품을 쿠팡에서 얼마에 팔고 있는지 보고 올리시면 되는 겁니다.
음. 아, 올리브영에서 어떤 게 잘 팔리는지 보고 그걸 이제 온라인으로 팔 수 있다는 거죠?
그쵸. 거기다가 올리브영 같은 경우에는 세일하는 기간이 또 따로 있잖아요. 그 세일에서 할인된 상품을 바로 다이렉트로 사서 보내도 되는 거예요.
아,
그거 아닌 거 그거 샀는데.
여기 있는 모든 상품군들이 저희가 바로 쿠팡에 올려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품들인 거예요.
여기 있는 제품들이요?
예, 염색약이든 건강식품이든 화장품이든 다 저희가 올리면은 바로 나갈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냥 올리기만 하시면 돼요. 중요한 거는 이제 어떤 제품을 그래도 잘 나가는지 보면은 좋겠죠?
아,
락핏은 아시죠?
네.
제품을 찍고 뒤에 이렇게 딱 제품의 앞뒤에 성분 표시만 나와 있는 사진을 찍고 등록하시면 되세요.
찍으실 때는 이렇게 박스 상태에 있는 상품을 찍으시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두 장 정도 찍으면 되는 거예요?
예, 앞뒤로 두 장 정도 이렇게 찍게 되면은 상품을 바로 올릴 수가 있고 올리는 즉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성이에요.
음. 그냥 진열돼 있는 상품 보면서 사진만 한두 장 찍으면 되는 거예요?
네. 예, 그럼요. 물론 다른 방식들도 많이 있는데 초보자가 첫 상품을 올릴 때 가장 쉬운 방법으로 알려드린 거예요.
올리브영은 십 분도 안 계셨는데.
아, 그럼요.
<laughs>
<laughs> 직접 있는 시간은 십 분 정도밖에 안- 없고 어느 정도 이제 상품군이 익숙해지시면 직접 오실 필요 없이 온라인상에서 직접 찾으셔가지고 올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 그럼 이렇게 사진 찍고 이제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이제 사무실에 가가지고 등록해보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가 사무실이에요?
예, 여기가 사무실이고요. 실제로 제가 택배를 보내야 할 제품들이에요. 네. 아까 저희가 올리브영에서 사진을 찍은 게 바로 이 제품들이고요.
아까 사진 찍은 거?
예, 지금 제가 함께 올려보려고 하는 사진은 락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 자체로 바로 올리는 것이 아니라 약간의 작업을 해줄 거예요. 이것도 너무 쉬우니까 같이 시작해 볼게요. 망고보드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여기서 새 템플릿들을 만들고 아까 찍었던 상품 두 개 올리기. 얘 누르시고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나오고요.
음, 네.
사진을 누르면 사진 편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배경 제거를 누르시면 바로 배경 제거 실행 해주시면 누끼가 바로 따집니다.
네. 오.
빈 슬라이드 하나 추가하셔서 뒷면도 같이 배경 제거 실행.
음, 이렇게만 하면 된 거예요?
네, 여기다가 뭐 다른 요소들을 넣으면 매칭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누끼 상태의 파일로 다운로드를 하도록 합니다. 여기서 락 이거를 쳐주시고요.
네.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는 거예요. 가격대라던가. 근데 여기 주의하실 점, 로켓 상품은 안 되시고 내가 이 정도면은 마진이 나온다 라는 가격에 붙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리뷰가 다르죠? 이게 오만 개고 여기가 지금 더 많잖아요.
네. 네.
이렇게 떨어져 나와 있는 애들한테 걸어주는 게 좋아요. 이런 게 마진을 보시고 올려놓으신 거기 때문에 매칭을 걸 때 이분이 건 것보다 낮은 가격이 되면 노출이 바로 됩니다.
음.
같은 상품으로.
근데 이분도 아까 누끼 따신 것처럼 그냥 그렇게만 했네요.
예, 맞아요. 이게 resell의 기본인 거예요.
어. 그러면은 이 상품 리뷰수가 지금 오만 개인데 이게 그대로 내 상품이 된다고요?
네네. 예, 리뷰수도 가지고 올 수가 있고 노출도 똑같이 돼요. 이게 가능한 이유가 쿠팡은 롤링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일 등의 상품이 이거지만 다른 분들이 봤을 때는 또 다른 상품이 일 등으로 보이는 게 쿠팡의 롤링 시스템이거든요. 예.
아,
그래서 이제 순위가 변동이 계속 주기적으로 되기 때문에 지금은 내게 안 보이지만 다른 사람한테는 노출될 수 있다. 쿠팡이 신기한 거는 이렇게 보시면 다른 판매자 보기라고 나와 있어요. 옵션별로 이렇게 묶여있는 경우에는 이 가격대로 판매를 하고 있는 판매자들이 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다 똑같이 이 페이지로 노출이 되고 있는 건데, 여기서 이제 최저가가 이걸로 나왔다고 하더라도 노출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음.
이게 지금 여섯 통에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램수도 다양하고 수량도 다양해서 제 걸 어디에 매칭하냐, 그거는 각 개개인의 역량이에요. 한 개 단위당 뭐 만 천 원이다. 그럼 다른 판매자를 보면은 여기서는 이제 이 만 천육백십 원인 분이 가장 싸게 파는 거예요. 배송비까지 포함했을 때.
조금 더 카테고리로 들어가면은 어떤 상품에 묶이는지에 따라서 묶인 상품에 최저가만 되면 되는 거죠.
네. 그쵸.
그러면은 결국에는 제일 싸게 사야 되는데 그건 어떻게 사게 되는 거예요?
음. 제가 주로 할인 상품을 구매하는 데는 네이버 가격 비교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네.
여기서 아까 저희가 올리려고 했던 락 골드를 쳐주시면 다양한 가격이 포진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여기서 낮은 가격순 확인해 보시면 한 통짜리 옵션으로 보셨을 때 쿠팡의 한 개 옵션이 만 천육백십 원이고, 네, 네이버에서는 배송비 포함해서 구천삼백오십 원이 되고, 여기서 네이버 페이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 포인트가 추가로 payback이 돼요.
만 천육백십 원. 음.
거기서 추가 마진을 받을 수가 있고, 네이버 플러스라는 멤버십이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추가로 payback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약하면은 쿠팡에 만 천오백 원에 올려놓고 주문이 들어오면은 여기서 구매하는 거네요.
네. 네. 네, 구매를 할 때 바로 고객의 배송지로 보내시면은 저희가 재고할 필요가 없어요.
아,
중요한 건 락 제품은 사실 너무 대중적인 제품이다 보니까 마진율이 작을 수밖에 없어요. 그 중에서 큰 마진율을 볼 수 있는 상품군들이 굉장히 많고, 저는 그것들을 활용해가지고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음, 다른 상품들 할 수 있는 것도 많은 거예요?
그럼요. 다른 상품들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고, 제가 실제로 매출을 보고 있는 부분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일월 오일에 시작을 했어요.
일월 오일부터 시작해서 딱 칠 일 됐네요.
네. 예, 예. 딱 일주일 된 계정이고요. 여기서 이제 최소 십 퍼센트의 마진을 보는 거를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일주일 만에 매출이 오백팔십구만 원이 나왔고 십 퍼센트면은 일주일 수익이 오십구만 원 정도 되네요.
네네. 뭐, 예. 근데 이제 세금 떼고 이러면 한 오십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주일에 이런 상품들 찾아서
네. 네. 이 사업자는 제품을 만드는 사업자고 지금 매출이 일억 정도 나오고 있는데, 리셀을 하고 익숙해지시고 학습이 되시면 이런 식으로 브랜드를 만들어서 판매하시면 됩니다.
최근 한 달 매출이 일억 사천오백만 원이네요.
네네.
아, 그럼 resell 하시면서 판매에 대한 기술을 배우셔가지고 내 제품을 판매하실 수도 있는 거네요.
그쵸. 이게 가장 초보적인 방법이면서 가장 피드백이 빠른 게 resell이고요. 그거를 통해서 한 단계 성장을 하게 되면은 나만의 브랜드를 만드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고 그게 수익으로 돌아오는 제품군이 되게 됩니다.
어, 그러면은 배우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좋은 자료나 특강 같은 거 한번 열어주실 수 있을까요?
어, 그럼요. 오늘 이렇게 설명드린 거 사실은 내용이 조금 부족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배우고 싶다고 하시면 여기에 더 쉽게 다가올 수 있는 자료들 준비해 놓겠습니다.
예전에 치킨집도 하셨다고 했나요?
어, 맞아요.
몇 년 하신 거예요?
저 육 년 했어요, 육 년. 스물아홉 까지.
장사 중에서도 치킨집이 난이도가 되게 높다고 들었는데 안 힘드셨어요?
음. 네. 그때는 젊었잖아요. <laughs> 젊다 보니까 이제 일하는 것 자체가 즐거워가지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아, 공장 일은 어떠셨었어요?
처음에 진짜 먹고 살기 위해서 시작한 일이지만 제가 하는 만큼 가져갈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감사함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일하시는 편이네요.
예, 일하는 거에 있어서는 항상 즐겁게 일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아,
지금도 이렇게 새로운 거 하고 있는 거에서도 매일매일 성실히 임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여러 도전을 하고 계신데 잘 안 되시거나 혹은 어떤 위로를 얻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음. 네. 그쵸.
그런 분들에게 응원이 되는 한 말씀 해주신다면.
한 걸음 한 걸음 지금 있는 자리에서 성실하게 일을 하게 되면은 누구든지 이제 성과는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빠를 수도 있고 느릴 수도 있는데 포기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